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에서 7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44절 말씀, 천국을 밭에 감춘 보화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 45절 46절 천국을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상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디에 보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은 이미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발견한 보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비유는 우리에게 너희들 이 보화를 발견하기에 힘써라, 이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들은 이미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이다. 보화를 발견하였으니 이렇게 해라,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국은 보화가 되신 예수님 우리의 것이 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 농부일 것입니다. 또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사람 상인입니다. 이 두 사람 직업이 달랐습니다. 사는 곳도 달랐습니다. 그러나 둘 사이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모두 팔아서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고 한 것입니다. 오늘도 교회에 나와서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들, 우리는 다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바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공통점이 돼야만 됩니다. 우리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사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보화, 그 진주로 자기의 것을 만들어가는 단계들을 보게 되는데, 그 단계를 통하여 여러 가지의 공통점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이 두 사람은 성실하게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다, 이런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즉시 행동에 옮겼다고 한 것입니다. 그 다음 두 사람에게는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고 한 것입니다. 두 사람에게 있는 공통점 가운데 마지막 하나, 그들에게 큰 기쁨이 있었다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고 보화는 찾는 자의 것입니다. 그것이 어느 날 예기치 않은 상태에서 만났건 아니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만났건, 그분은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분이고 우리의 인생을 다 드린다 해도 아깝지 않는 분입니다. 그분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면, 내 인생의 최고의 보화로 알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평강과 화평이 넘치는 복된 하나님의 나라, 예수 안에서 참된 보화를 발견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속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